자, 1-3에 지금 수필과 교술 파트입니다. 자, 이 중에서 자, 핵심 질문을 하나 던졌네요. 자, 수필이 특별한 기교를 부리지 않고도 어떤 특별한 어떤 표현 방법이나 수사법을 사용하지 않고도 독자에게 감동을 주는 까닭이 뭡니까? 이렇게 지금 물어봤어요, 지금. 자, 그리고 자, 아래로 내려가시면 자, 여기 보시면 수필의 특성 이렇게 말해보자고 그랬는데, 자, 괜찮아. 근데 난 지금도 이 말을 들으면 괜히 가슴이 찡해진다 그랬어. 자, 이것은 이 장령이란 분이 쓴 지금 수필인데 이미 이분은 돌아가시긴 했어요. 자기 어린 시절에 지금 어떤 엿장수가 오셔가지고 골목에 혼자 앉아서 이렇게 있는데 소아마비야. 소아마비 어린아이인 나에게 엿을 주면서 괜찮아 이 말을 한마디 했단 말이야. 자, 이 말이 나는 지금 평생 그 말을 기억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을 주제에 지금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배려와 격려의 어떤 소중함, 이거를 어린 시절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지금 드러내고 있고, 그 말 한마디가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될 수 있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지금. 자, 본문 들어갈게요. 괜찮아. 난 지금도 이 말을 들으면 괜히 가슴이 찡해진다. 지난 2002년 월드컵 4강에서 독일에 졌을 때 관중들은 선수를 향해 외쳤어요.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혼자 남아 문제를 풀다가 결국 골든벨을 울리지 못하면 친구들이 얼싸안고 똑같이 괜찮아를 같이 이렇게 소리쳐준단 말이야. 그만하면 참 잘했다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이 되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너라면 다 눈 감아줄 수 있다는 용서의 말이 의미도 갖게 되고, 자, 왠지 그것이 자, 격려의 말이 되기도 하고, 자, 이것은 나눔의 말이 되기도 하고, 자, 부축의 말이 되는 것도 같고, 왠지 나한테 용기를 주는 말처럼 들리기도 한단 말이야. 자, 참으로 신기하게도 힘들어서 주저앉고 싶을 때마다, 내가 절망할 때마다 난 내 마음속에서 작은 속삭임을 들어요. 오래전 따뜻한 추억 속 골목길 안에서 그 엿장수 아저씨가 나에게 해줬던 말, 괜찮아, 조금만 참아, 이제 다 괜찮아질 거야. 아, 그래서 괜찮아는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바로 무엇이 됐다? 나에게는 희망의 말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자, 이 수필인데, 자, 이걸 통해서, 자, 이 어떤 수필이라는 것 자체는 결국 특정한 뭐는 없어. 형식도 없고, 그리고 기교, 이런 어떤 표현 수사법이나 이런 걸 좀 구체적으로 안 써도, 자, 의미 있는 경험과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깨달음을 전달하는 특징을 갖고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교훈 전달, 그리고 작가 인생관과 가치관을 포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옥설이라는 작품인데요. 자, 이 설자가 들어갔어요. 자, 이 설은 보통 우리가 한문수필을 보통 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거는 이칠이자긴 한데 여기서는 고치다, 수리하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고, 옥자가 집옥자예요. 그래서 집을 수리한 이야기, 고친 이야기. 자, 본문 들어갑니다. 자, 집에 오래 지탱할 수 없이 퇴락한 행랑채가 지금 세 칸이 있었는데, 집 대문 옆으로 딸려있는 그런 집, 방 이런 것들을 우리는 행랑채라고 하는데, 세 칸이 있어서 나는 부득이 그것을 모두 수리하게 되었대요. 이때 그중 두 칸은 비가 샌 지 오래되었는데 나는 그것을 알고도 어물어물하다가 미처 수리를 못했던 거고, 오랫동안 방치를 한 거네. 자, 또 다른 한 칸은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았기 때문에 급히 기와를 갈아버렸대요. 자, 그래서 자, 두 칸짜리는 이 노란색 부분은 오랫동안 방치를 했던 거고, 그리고 그 잘못을 알고도 고치지 않았던 거라면 한 칸은 어떻게 잘못을 바로 고친 것이 되겠네요. 그런데 수리하다 보니 비가 샌 지 오래된 것은 서까래, 추녀, 기둥, 들보가 모두 썩어서 못 쓰게 되었으므로, 자, 경비, 거기에 대한 어떤 경비가 상당히 많이 들었대. 비용이 많이 들었단 말이야. 자, 그런데 한 번밖에 지금 비를 맞지 않은 것은 재목들이 모두 완전해서 다시 쓸 수 있었기 때문에 비용이 적게 들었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뭐야? 여기 있는 글쓴이가 지금 체험한 것이죠. 자, 보시죠. 본인의 체험, 경험이란 말이에요. 경험. 자, 이것이 경험이 됐고, 그 아랫부분의 내용은 여기서 자기가 무엇인가를 깨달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교훈이 되겠죠. 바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교훈은 바로 이 아랫부분에 있네요, 지금. <clears throat> 자, 어떤 내용인지 볼까요, 그럼? 나는 여기에서 이렇게 생각한다. 자, 여기서 이런 걸 깨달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뭘 깨달았냐? 사람의 몸도 역시 마찬가지다. 잘못을 알고서 고치지 않게 되면 몸이 패망하는 것이, 자, 그것이 망하게 되는 것이, 자, 그것이 어떻게 하자? 나무가 썩어서 못 쓰게 되는 이상으로 될 것이고, 잘못이 있더라도 고치기를 꺼려하지 않으면 다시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집 재목이 다시 쓰일 수 있는 이상으로 될 것이다 그랬으니까, 자, 어떤 집을 짓는 재목감, 목재 하나만 해도 이런데 사람은 더 크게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것을 다시 어디다 연결했다? 나라의 정사, 다른 말로 나라의 정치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일에서 백성에게 심한 해가 될 것을 머뭇거리고 개혁하지 않다가 백성이 못 살게 되고 나라가 위태하게 된 뒤에 갑자기 변경하려 한다면 붙잡아 일으키기가 어렵게 된대요. 자, 삼가, 어찌 조심하지 않을 수 있단 말인가? 경계하지 않을 수 있단 말인가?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자, 마지막 부분에 뭘 썼어? 자, 설의법이 보이죠? 자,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이런 당연한 것을 지금 질문의 형식으로 바꿔놨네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여기 있는 네모친 겁니다. 처음에는 무슨 이야기라고? 자, 행랑채 고친 이야기를 했고, 자, 이것을 다시 사람의 몸에다가 지금 다시 연결을 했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나라의 정치로 연결을 해놨죠. 자, 이런 서술 방법. 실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행랑채 이야기가 아니라 뭐예요? 사람의 몸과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자, 이런 서술 방법을 우리는 뭐라 한다? 유추. 유사한 속성을 들어서 설명하는 방법. 자, 잠깐 확인 들어갑니다. 이 글은 체험과 깨달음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맞죠? 자, 그리고 그 기준점이 되는 건 바로 이 중간 부분 여기였습니다. 자, 이거는 허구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수필이니까 자신의 체험이 바탕이 된 사실적인 이야기고, 행랑채와 대응되는 것은 사람의 몸과 그 다음에 나라의 정사. 자, 이것도 마찬가지란 뜻이 되겠으니까. 자, 유추적인 해석이 가능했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야기. 자, 이 글의 내용을 문단 단위로 지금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첫째 문단에서는 행랑채 세 칸을 지금 수리했던 내용. 자, 둘째 문단에서는 지금 오랫동안 지금 방치해가지고 경비가 많이 들은 것과 얼마 되지 않은 한 칸, 경비가 적게 들었던 이걸 대비적으로 표현했네요. 자, 셋째 문단에서 이걸 사람의 몸으로 유추적으로 해석했고요. 자, 이게 정치까지 또 확장이 됐습니다. 자, 아랫부분에서 자, 이 전체의 구성은 1, 2문단까지는 자신의 체험이니까 체험이 나왔고, 그 다음에 3, 4문단은 거기서 느낀 깨달음, 이것이 뒷부분으로 넘어갔네요, 지금. 자, 그럼 체험한 내용은 어떤 내용? 자, 행랑채를 수리하면서 망가진 것을 오래 놔두면 고치는데 비용 많이 든다는 것을 지금 알았다는 것이고, 자, 깨달음은 사람도 그렇고 나라의 정치도 마찬가지라는 것. 자, 문제가 있을 때 즉시 발견해서 즉시 바로잡지 않으면 큰 대가를 치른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주제는 사람이든 정치든 문제를 지금 발견하게 된다면 어떤 문제점이 있다고 한다면, 자, 이것을 미루지 말고 즉시 바로잡아야 된다. 자, 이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주제를 형성하는 방법, 앞에 부분에는 뭐를? 체험을, 그리고 뒷부분에 자신의 교훈을 이끌어내고 있죠. 자, 3번에 갑니다. 글쓴이가 다음의 상황과 관련해서 이 글을 썼다고 본다면 글에 쓰인 소재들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그랬는데, 자, 이 시대는 지금 언제? 1170년대니까 12세기가 되겠네요. 자, 무인 정권 시대예요, 지금. 자, 고려입니다. 고려 시대. 자, 이 무인 정권은 1270년까지 약 100년간 유지가 되는데 정치는 상당히 어땠다고요?
너무 혼란스러웠고 몽골의 침입까지 있었고 백성들의 삶은 매우 어려운 상태였대요. 이때 이 작가인 누구는, 자, 이계보는 다른 문신들과 달리 무인정권에 참여해 높은 벼슬까지 지내게 됩니다. 그가 권세를 위해 권력자에게 아부한 것인지 아니면 피폐한 백성들을 위해 한 몸을 던진 것인지 두고는 많은 논란이 있어요. 자, 자기가 지금 어떻게 무인 정권 시대 문신으로서 지금 살아남기 위해서 아부를 한 건지 아니면 지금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 몸을 던진 건지, 자, 이 두 가지 논란이 있단 말이야. 자, 각각의 의미는, 자, 집은 뭘 의미하고요? 고려 왕조를, 자, 여기는 재목들이란 바로 나라의 인재를, 자, 그 다음 비가 샌다는 건 정치적으로 혼란스럽다는 이야기를, 그 다음에 경비란 그만큼 백성들이 부담 내지 고통이 컸다, 이걸 좀 보여주면 되겠네. 자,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자, 여기는 무인 정권이 싫어서 몸을 낮추고 정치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비가 새는 집을 그대로 두는 자세와 다를 바가 없대. 하지만 이옥설의 관점에서 따른다면, 자, 비록 무인 정권이 정통성이 약하다 하더라도, 자, 우선 집을 수리하고, 집을 수리한다는 게 뭐야? 고려 왕조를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재목을 보존하는 것, 자, 인재들을 보존하는 것이 중요하게 된다. 그러면 나중에 얼마든지 그 고려 왕조를 다시 고쳐서 온전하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자, 이거 정치도 마찬가지. 지금 뭔가 좀 혼란스럽긴 하지만, 자, 이것을 어떻게 지금 당장 고칠 수는 없지만 노력을 해서, 자, 이것을 어떻게 고치는 것, 이 자체가 좀 중요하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 자, 다음 장입니다. 자, 플룻 연주자라는 지금 수필이 하나가 지금 같이 연계가 돼 있는데, 자, 배턴을, 자, 지휘봉을 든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는 찬란한 존재예요. 그러나 여기는 토스카니니 같은, 자, 이런 훌륭한 어떤 지휘자 밑에서 플루트를 분다는 것은 얼마나 또 영광스러운 일이겠는가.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설의법이 보이네. 자, 아랫부분 다 지휘자가 될 수는 없는 것. 다 콘서트에 또 여기 마스터가 될 수도 없는 거래요. 자, 오케스트라와 그 다음에 같이 하모니를, 자, 이게 지금 중요한 게 바로 이 하모니죠. 자, 목적으로 하는 조직체에 있어서, 자, 이렇게 어떤 나름대로 화음이나 이런 걸 되게 중요시한단 말이야. 조직체에서 멤버가 된다는 것만으로도 참으로 행복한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리고 각자의 맡은 바 기능이 전체 효과에 종합적으로 기여된다는 것은 의의 깊은 일이 되기도 합니다. 서로 없어서는 안 되는 신뢰감이 거기에 있고, 칭찬이거나 혹평이거나 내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함께 받게 되는 거니까 마음이 든든할 수도 있어.
자기 악기가 연주하는 부분이 얼마 아니 된다 하더라도 그리고 독주하는 부분이 없다 하더라도 그리 서운할 건 없어요. 남이 아파트가 연주되는 동안 기다리는 것도 바로 뭐가 되는 거니까, 자, 이것도 무음의 연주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무슨 뜻? 비록 보잘것없는 개인의 역할도 조화를 이루는데 그만큼 어떻게 크게 기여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 자, 여기 밑에 베이스볼, 야구에서 그 외야수, 그 내야수가 아닌 그 밖에 이렇게 있는 이런 수비수와 같이 무대 위에 서 있는 이 콘트라베이스를 나는 좋아한대요. 자, 어떻게 보면 그 콘트라베이스는 맨 뒤에 이렇게 우뚝 다시 서 있고 이런 상황이란 말이야. 자, 베토벤 교향곡 5번 스케르초 악장 속에 있는 트리오 섹션에 둔한 콘트라베이스를 쩔쩔매게 한 빠른 대목이 있는데 나는 이런 유머를 즐길 줄 아는 이런 베이스 연주자를 자기는 부러워한대요. 자, 어떤 사람이야? 이 동그라미 친 사람들은 아래에 있는 이 바순 연주자도 그렇고 팀파니스트도 비록 남들이 봤을 때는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해내는, 그래서 전체의 조화, 하모니를 이루는 사람이란 말이야. 자, 전원교향악 제3장 악장에 3악장에 농부의 춤과 아마추어 오케스트라가 나오는 장면이 묘사되어 있는데 서투른 바순이 제때 나오지 못하고 뒤늦게 따라 나오는 대목이 몇 번 있대요. 자, 우순음절을 연주할 때 바순 연주자의 기쁨을 나는 안대요. 왜? 비록 남이 봤을 땐 작은 역할일지 모르겠지만 자, 그것을 연주하는 자기의 기쁨이 있을 거란 말이죠. 자, 팀파니스트도 마찬가지. 자, 여기 교향곡 94번이 예를 들었고요. 자, 아래쪽 내려갑니다. 자기를 향하게 힘차게 손을 흔드는 지휘자를 쳐다볼 때 그는 자못 무상의 환희, 기쁨을 느끼게 될 거래요. 어렸을 때 나는 공책에 줄치는 작은 자로 교향악단을 어떻게 하는데? 자, 지휘한 일이 있었는데 그러나 그 후 지휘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대요. 자, 토스카니니가 어떤 아니더라도 어떤 존경받는 지휘자 밑에서 바로 이 무명의 플루트 연주자가 되고 싶을 때는 가끔 있었다고 했으니까 자기가 어떤 나름대로 조직체를 끌고 나는 리더라기보다는 그런 작은 역할이지만 거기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존재라면 자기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답니다. 자, 여기까지 수필인데 자, 오른쪽 다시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작품도 마찬가지 수필입니다. 자, 그리고 주제는 소소한 일을 하며 세상의 하모니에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드러났고, 자, 오케스트라 연주를 보며 떠오른 어떤 생각을 이렇게 깔끔하고 잔잔하게 서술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자신의 연구하는 삶에 대한, 추구하는 삶에 대한 태도를 자, 플룻 연주자에 빗대어 표현을 하고 있죠. 이게 정말 자기가 플룻 연주자가 된다는 의미보다는 그만큼 어떻게 자신의 맡은 바 역할을 잘하는 이런 조직체의 한 일원이 되고 싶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 작품의 글쓴이가 피천득이란 작가가 수필에 대하여 이렇게 쓴 내용인데요. 자, 수필 작가가 자, 수필이 어떤 거냐 이걸 지금 써놓은 거예요. 자, 여기서 이걸 통해서 이 플루트 연주자의 개성을 좀 살펴보려는데, 자, 수필이라는 것은 청자 연적, 청자로 만든 연적과 같다고 표현했고요. 자, 수필은 난초와 같기도 하고, 하기요, 청초하고 몸맵시 날련한 여인. 자, 여러 가지 대상에 있다 빗대어 표현했어. 그만큼 뭔가 유려하면서도 뭔가 좀 고고하기도 하고, 자, 어떤 그 다음에 자, 어떤 여인의 비유이기도 하고요. 자, 더 나아가서 수필은 그 여인이 걸어가는 숲속으로 난 평탄하고 고요한 길이라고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우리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어떤 흔하면서도 아주 조용한 어떤 삶의 공간이기도 하네요. 수필은 가로수 늘어진 pavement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러나 그 길은 깨끗하고 사람이 적게 다니는 주택가여야 되고요. 수필은 청춘의 글은 아니고, 자, 36 중년의 고개를 넘어선 사람의 글. 그만큼 이제 어느 정도 인생의 연륜이 쌓인 글이래. 또 정열이나 심오한 지성을 내포한 문학이 아니라, 자, 이 안에는 자, 이런 정열적인 어떤 이런 것보다는, 자, 어떤 거? 지성을 내포한 이런 것보다 그저 수필가가 쓴 단순한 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이 밑줄 친 두 군데가 있는데, 자, 이걸 가지고 과연 이 플루트 연주자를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자, 그가 수필을 평탄하고 고요한 숲속길 또는 그저 수필가가 쓴 단순한 글로 묘사한 심정을 알 수 있는데, 자, 그만큼 어떻게 수필이라는 것은 여기 있는 심오한 주제나 정열은 찾을 수 없지만 사소한 것에 대한 글쓴이 애정 어린 시선을 느낄 수 있는, 자, 이런 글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바로 플루트 연주자가 자, 이것과 연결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주제는 주인공이 아니어도 작은 일을 하면서 세상의 하모니에 참여하고 싶다 이런 주제를 갖고 있고, 자, 이걸 형상하기 위해서 이 오케스트라에 빗대어서 세상을 살아간 자신의 삶의 자세를 지금 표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주제를 형상한 방법을 중심으로 했을 때 이옥설과 플루트 연주자의 개성을 비교하라고 했는데, 자, 두 작품은 다 당연히 수필이다 보니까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주제를 형상화한 건 똑같아요. 이게 공통점이라면, 자, 이 노란색 부분, 자, 이옥설은, 자, 여기는 이옥설은 교훈의 의도를 강하게 담아서 사람의 몸과 나라의 정사, 정치, 이걸 여기다가 어떻게 확장해가지고 유추적으로 해석을 했죠. 자, 그래서 거기 교훈을 담아서 전달했단 말이야. 자, 거기에 비해서 자, 아래에 있는 이 플루트 연주자는 개인적인 감상만을 제시했어요. 자, 그리고 이걸 통해서 두 개의 성격이 좀 다르죠. 자, 노란색의 이 이옥설은 교훈적 수필이라고 한다면, 자, 거기에 비해서 자, 여기 개인적 감상을 담은 플루트 연주자는 그냥 서정적 수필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형상화 방법이 약간 차이가 좀 있긴 하네요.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마치겠습니다.